처음 김정은이 트럼프 왕과 핵을 정리할 거라 약속한 후 지금껏 정리하는 일을 해왔는데 이번에 베트남에서 만나기 전 쿨링타워에 열을 식히는 작업을 끝내고 이제 핵제거 작업에 착수할 수 있게 되었다 한다. 그만큼 열 식히는 작업이 오래 걸렸다 한다. 그러므로 핵제거 작업은 10년 정도 걸린다는 게 이해될 것이다. 기사님은 이번 베트남에서 러시아의 KGB 정보국장을 만났다 한다. 기사님은 러시아의 정보국장보다 이틀 뒤에 베트남에 도착했다 한다. 러시아의 정보국장이 기사님을 만나보려 미리 와서 기다린 모양이란다. 흐흐흐. 정보부에서는 모두 무서워하는 우리의 기사님이시니 러시아도 간섭하지 않고 멀찍이 앉아 구경만 하겠다 하더란다. 중국은 이제 시진핑 주석에게 점점 더 힘이 더해지고 있다 한다. 3주 전 있었던 대량 체포가 도움이 된 걸까? 키읔. 어쨌건 시진핑이 일을 많이 도모할수록 아시아의 모든 나라가 빨리 기득권을 처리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말이 나온 김에 글로벌리스트의 지하도시에 대해 물었다. 글로벌리스트가 지하도시를 건설하기 시작한 건 2차 세계대전 당시 히틀러가 지하터널을 독일에서 남극까지 파기 시작하면서 지금껏 빠른 속도로 건설해왔다 한다. 지하도시에는 그들의 인간 번식 시설을 갖추고 많은 인간을 출생케 하여 노예로 삼았다 한다. 지하도시에서 태어난 인간들은 지하세계만을 알고 있을 뿐 이 지구상에 아무것도 모른다고 한다. 그리고 그들은 태어나자마자 세뇌를 시켜 노예가 그들의 삶이라 생각하게 만든다 한다. 그리고 지구상의 전 세계의 대도시에서 천재 두뇌를 가진 어린아이들을 잡아다 그들을 세뇌시켜 대학까지 보내며 그들을 이용해왔다 한다. 현 미국의 하버드, 예일, MIT 공대 등 모두가 글로벌리스트들에 의해 컨트롤되고 있다 한다. 부모가 그런 사실을 알고 있는 케이스도 있고 모르고 있는 케이스도 있다 한다. 또한 글로벌리스트들은 과학자들을 잡아다 노예처럼 감시 아래 일을 하도록 해왔다 한다. 기사님에게 왜 글로벌리스트들이 지하에다 도시를 세울까? 지구상의 인구를 죽이고 지하도시에서 하는 것처럼 자구상의 땅을 이용하면 될 것 아닌가? 라고 물었다. 그들이 전쟁을 일으키고 나면 지구상의 땅을 쓸 수 없는 기간이 30년 정도라 한다. 그래서 그들은 아무런 간섭이나 거슬림 없이 마음껏 일을 빠르게 끝낼 수 있고 아무도 모르게 일을 마음껏 할 수 있어서고 전쟁이든 무엇이든 자기들이 다칠 염려도 없고 언제든 지하도시로 들어가 버리면 되는 것이기에 지하도시에 그동안 인류로부터 자금을 도둑질해 퍼부었다 한다. 그러나 글로벌리스트들의 가장 큰 목적은 지구가 아닌 다른 별에다 도시건설을 하는 것이라 한다. 지구는 다른 별들인 아스트로이드나 카멧 등등으로부터 맞을 가능성이 있기에 다른 별로 옮기는 걸 더 중요히 생각하고 있었다는 것이다. 지구가 맞을 위험이 있다는 사실을 모든 인류에게 알리지 않은 건 인류가 알게 되어 놀라고 어수선해지면 자기들에게 좋을 게 없고 일이 성사될 수 없기 때문에 비밀로 한 것이라 한다. 니비루 사건도 그래서 감춘 거라 한다. 이 니비루 사건은 1983년에 비밀에 붙여졌는데 70년대와 80년대에 나사에서 알아낸 니비루에 관한 사실을 신문에 모두 크게 잠깐 보도되었었다 한다. 그런데 globalist들에 의해 1983년 나사로부터 모든 걸 부인하도록 하고 비밀에 붙여지고 그 후로 국민에게 알려지지 않았다가 근래에 다시 나오기 시작한 거라 한다. 그래서 외계인들이 왜 지구에 이런 사실을 알리지 않고 있는가 이상하여 계속 지구에 알리려 오게 되었다 한다. 그런데 올 때마다 globalist들은 그들을 잡아 죽였다 한다. 지금 현재 니비루는 평소와는 다른 궤도를 돌고 있다 한다. 지구에는 어떤 위협도 현재는 없지만 태양에너지를 모두 흡수해버리고 있어서 태양의 빛이 제대로 나질 않고 있다 한다. 니비루 뒤에는 200만 마일 크기의 넓은 공간을 차지하는 파편들이 널려 있다 한다. 그리고 chemtrail이 인류를 radiation으로 커버해버린다 한다. 지금 현재 전 지구가 이 chemtrail의 막으로 덮였다 한다. 그래서 radiation으로 꽉 차 있다 한다. 하늘에 발갛게 보이는 게 바로 radiation이라 한다. 쉽게 설명하자면 엑스레이 찍을 때 입은 조끼처럼 radiation이 전 지구를 덮고 있다 한다. 만약 이런 사실을 외계인들이 인류에게 알린다면 인류는 지금 당장 이 뤠디에이션에 대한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 라고 했다 한다.